자, 안녕하세요. 내신왕입니다. 자, 오늘은 무리식과 무리함수 아홉번째 시간. 자, 무리함수와 그 최대 최소에 관련된 문제들이야. 자, 사실 이 최대 최소라는 그런 단어가 들어가 있는 그런 문제들도 굉장히 많아. 그죠? 근데 어쨌든 그 중에서 변별력이 없다고 느껴지는 쉬운 것들은 다 뺐습니다. 그나마 좀 우리가 아, 요것들은 좀 해봐야겠다 하는 것들만 내가 넣어놨고요. 특별히 어떤 패턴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 그래서 바로 문제풀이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자, 요거는 한 2016년쯤인가 뭐 그쯤 될 거야. 자, 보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도 굉장히 많아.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이 무리함수 두 개 주고 그 밑에 있는 직사각형 관련된 문제가 되게 많습니다. 자, 봅시다. 지금 둘레 길이가 최대값을 가질 때, 그때의 가로와 세로의 길이야. 그지? 자, 그러면 일단은 어떤 한 점을 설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맞죠? 그럼 이제 요 그래프, 자, 여기 잘 보이나 모르겠네. 자, 여기 지금 요 그래프, 아, 요거구나, 요거, 그치? 요게 아니라 요 그래프 위에 있는 한 점을 A, 자, 이거를 이제 이렇게 설정하는 경우도 있어. 그죠? Y가 이제 루트 마이너스 2x 플러스 4니까 거기다가 바로 대입해서 y를 이렇게 설정해서 시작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 봐봐, 뭐가 문제가 되냐면, 자, 둘레 길이를 L이라고 한다면 이 L이 봐봐, 지금 이만큼 길이가 A잖아. 그럼 여기가 2A지? 2A, 2A니까 아랫변과 윗변 더하면 4A 더하기 높이가 이거지. 그거의 두 배야. 자, 그러면 이렇게 설정되면 너희들 이거를 우리가 구할 수 있니? 이것의 최대값을 뭐 최대값이 있구나. 최대값을 구할 수 있어? 못 구하죠. 그죠? 이런 형태의 함수를 우리가 다룰 수 없잖아 지금. 그치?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돼. 근데 이런 거는 경험이야, 경험. 응? 아, 이렇게 해보니까 안 되더라. 그럼 뭐지? 그래서 이제 뭐 어쨌든 이런 어떤 수준의 문제들은 우리가 약간의 풀이 과정이 좀 학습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이거 그냥 A, B다라고 설정해 줄게. A, B. 그럼 이제 역시나 A, A니까 다시 한번 하자면 L은 어떻게 된다? 4A 플러스 2B죠? 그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설정이 되는데 이제 변수가 두 개잖아. 그지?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 이걸 어떻게 이제 하나의 변수로 바꿀지가 중요한 건데, 얘는 보다시피 요 무리함수 그래프 위에 있죠? 그래서 그냥 일단은 살포시 대입해 줄게. 그렇다면은 루트, 자, 마이너스 2a 플러스 4가 되고요. 자, 이거 어떻게 하고 싶어? 이거 제곱하고 싶죠?
B제곱은 마이너스 2a 플러스 4죠. 그쵸? 그런 다음에 자, 이걸 a에 대해 정리해서 대입하면 그러면 저기서 이제 문자가 하나로 바뀌겠지, 그치? 그게 중요한 거야. 알겠니? 그래서 이제 이걸 넘겨서 a는 잠깐만 2a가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4니까 플러스 2분의 1 아닌데? 마이너스 2분의 1 b의 제곱 플러스 2가 되겠다. 괜찮죠? 그 다음에 이걸 어디 대입해준다? 여기다가 대입해준다는 얘기야. 여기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b제곱 플러스 2를 대입해주면 깔쌈하게, 그쵸? 깔끔 쌈박하게 어떻게 돼? 마이너스 2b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2b에다가 플러스 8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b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완전 제곱식을 맞춰줘야겠죠? 자, 이거 어떻게 돼야 돼, 이거? 여기 뒤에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이지? 그지? 그럼 따라서 자, 마이너스 2에다가 b 빼기 2분의 1의 제곱에다가 자, 그 다음에 이거 뭐 이거는 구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왜냐하면 지금 최대값을 가질 때 그때의 가로 세로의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게 뭡니까? b가 얼마일 때 b가 2분의 1일 때네, 그치? 2분의 1일 때 최대값을 갖겠네요, 그쵸? 그럼 b는 2분의 1일 때 a는 얼마인지 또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어디로 갑니까? 여기로 가면 되겠지, 뭐, 그치? 여기로 가도 괜찮고 여기로 가도 괜찮죠? 이게 낫겠다, 그치? 바로 여기 대입해주면 그때의 a 값을 한번 구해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4분의 8분의 1 플러스 2죠. 8분의 얼마? 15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끝. 8ab 그냥 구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풀어주면 된다는 겁니다. 자, 의외로 이 문제를 질문하는 학생들이 많아. 응? 그래서 너희들 이런 것 정도를 우리가 좀 이제 꿀팁으로 알아놓는 게 도움이 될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요 문제는 있잖아. 이거 좀 특이한 문제인데 이것도 문제가 솔찬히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지금 fx 그래프가 있는데 이게 지금 보면 자, fx가 이제 루트 x 플러스 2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4 빼기 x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자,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볼게. 자, 너를 gx라고 놓고 그 다음에 너를 hx라고 놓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지금 저 gx 그래프 그릴 수 있지. 그 다음에 hx 그래프도 그릴 수 있지. 그치? 두 가지 그래프를 다 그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그걸 기반해서 fx 그래프를 자, 이 둘의 이제 합이다 보니까 함수값의 합으로 해결해서 내가 그래프를 그릴 거야. 잘 봐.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2, 그치? 얘는 어떻게 되죠? 얘는 자, 2가 이쯤에 있으면 4 이쯤에서 그래프가 요렇게 될 거야. 이렇게. 맞아? 요렇게. 그지? 그리고 이 두 그래프는 이제 모양새 똑같죠? 그죠? 자, x 앞에 계수의 절대값이 똑같으니까 모양새는 똑같은 거야. 그리고 여기가 잘 봐. 지금 이 마이너스 2하고 4하고 중점이 1이지, 그치? 맞죠? 보다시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G1하고 H1하고 같은 거 확인해 볼 수 있을 거야. 1 넣어보세요. 그렇죠? 맞습니까? 1일 때 함수값이 똑같다. 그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둘을 이제 더할 텐데, 자, 일단은 자, 봐봐. 내가 뭐 이렇게 볼게. F 자 마이너스 1을 한번 조사해 보게 되면 G 마이너스 2 플러스 H 마이너스 2지. 그런데 G 마이너스 2가 빵이지. 이게 빵이야. 그럼 얘밖에 없죠. 그죠? 그 얘기 무슨 얘기냐? 자, 마이너스 2 대입했을 때 이, 잠깐만, 누가 G야? 얘가 G죠. 얘가 지금 H지. 그죠? 그럼 더했을 때 어차피 이 G는 함수값이 안 생긴단 말이야. 보다시피 함수값이 빵이죠. 그럼 H 함수값을 그대로 가져가니까 바로 요 점을 이제 H도 함수값으로 갖게 되겠지, 그치? 마찬가지 이유로 4를 대입해도 똑같아. 어? F4를 한번 대입해보게 되면 G4 플러스 H4야. 오케이? 그렇다면은 지금 얘가 이번엔 G가 빵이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4일 때 함수값은 F나 H랑 똑같다. 그래서 H의 함수값은 F구나. F의 함수값은 이 G하고 똑같은 함수값을 가진다, 이런 얘기야. 그 다음에 1 대입해보자. 1. 1 대입하게 되면 자, 1 넣어봐. 그럼 루트 3 더하기 루트 3이죠. 그럼 2 루트 3이야. 그죠? 그러면 이 길이가 루트 3인데 루트 3이 한 번 더 있는 거니까 이 길이를 이렇게 올려서 더할 겁니다. 이렇게 이 길이랑 이 길이 같다. 맞아. 이 정도. 그죠? 이 정도 포인트를 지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 끝났어. 부드럽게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그죠? 자, 부연 설명을 좀 하자면 이 중간쯤에 내가 어딘가를 잘라봐. 이렇게 잘라봐. 잘 봐. 그러면 이 길이가 바로 H의 아니군요. G군요. G 함수값이고요. 요만큼이 H 함수값이야. G 함수값, H 함수값. 그럼 이 H 함수값을 그대로 여기 이제 올려주는 거야. 이렇게. 너랑 너랑 같아. 그런 시스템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라고 보시면 돼. 그죠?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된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이 F의 그래프는 당연히 마이너스 2부터 이 4까지밖에 그래프가 사실 그려지지 않아. 왜냐하면 너도 양수가 돼야 되고 너도 양수가 돼야 돼서 그러기 위해서 이 범위에서만 그려집니다. 그래서 그냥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별다른 뭐 사실 그 식이 없는 거죠. 그냥 직관적으로 풀 수 있는 그러한 문제다. 그래서 large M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2 루트 3이고요. 그 다음에 최소값은 어떻게 된다? 최소값은 뭐 마이너스 1을 대입해도 괜찮고 4를 대입해도 괜찮죠. 그죠? 4 대입하면 어떻게 돼? 날아가고 루트 6이죠? 그죠? 그래서 루트 6이 된다. 그래서 계산만 해주시면 답이 나옵니다. 알겠죠? 사실 되게 유명한 문제야, 사실은. 물론 처음 봤을 때는 조금 쇼킹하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좀 어려울 텐데 하여튼 열심히 공부해서 익숙하게 우리가 느끼셔야 돼. 알겠죠? 자, 그 다음 자, 이건 뭐 우리가 전형적인 문제인데요. 이렇게 그 부등호가 두 개가 있어서 그래프로서 이제 해결하는 그러한 문제죠. 자, 역시나 한번 보겠습니다. Ax 빼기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x 빼기 2 플러스 5, 그 다음에 bx 빼기 1이 있어. 자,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내가 너를 f라고 놓고, 그 다음에 너를 g, 그 다음에 너를 h라고 할 건데 흰색으로 하자. 이렇게. 그죠? 그래서 지금 주어진 범위 내에서 이 그래프보다 이 그래프가 위에 있고 이 그래프보다는 또 이 그래프가 더 위에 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이제 설명을 진행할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F랑 지금 H는 그릴 수가 없잖아. 그지? 왜 AB가 뭔지 모르니까. 하지만 GX는 그릴 수 있죠. GX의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얘는 시작점이 어떻게 돼? 2,5죠? 2,5. 잠깐만, 조금 더 아래쪽에 해야겠다. 이렇게. 자, 2,5는 이쯤 있겠지? 그 다음에, 자, 지금 이게 마이너스니까 여기 이제 x 앞에 부호는 양수니까 오른쪽으로 나아가고, 그 다음에 음수면 이쪽으로, 여기 이제 아래쪽으로 요렇게 되겠지, 그치? 맞니? 자, 이런 게 좀 나는 좀 잘 안 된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자, 이 기본기를 다시 좀 닦으셔야 돼. 그 무리함수 편에 들어가셔서, 기본서를 뭐 어떤 책이든 간에 한번 보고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얘랑 얘는 둘 다 y절편이 마이너스 1이죠? 그럼 y절편이 마이너스 1이면 이쯤 있겠지. 그죠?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인 거야. 그리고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은 6까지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그죠? 여기까지만 우리가 그릴 수 있는 거죠. 자, 여기다가 6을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6을 대입하면 이제 마이너스, 자, 여기 마이너스 2죠? 그러면 이제 더하기 하면 3 되겠네. 그치? 맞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어쨌든 지금 내가 그린 그래프가, 자, 이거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뭐야? 이게 바로 gx의 그래프죠? 자, 이제 그러면 f하고 이제 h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 그러면 f의 그래프는 자, 요 점을 지나고, 자, 얘보다 작아야 돼. 요 구간에서 얘보다 더 작다라는 얘기는 그래프가 아래쪽으로 이제 깔려야 되는 거죠. 그럼 그게 뭐 이렇게 생겨도 괜찮죠? 그죠? 근데 이게 많이 올라갔을 때 최대한 올라갈 수 있겠지. 최대한 올라갔을 때도 한계가 있겠지. 어디까지야? 바로 이 점 지날 때까지, 요 점 지날 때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거야. 더는 올라가면 안 되죠. 그죠? 선을 넘으면 안 돼. 그죠? 선을 넘으면 안 된다. 굉장히 유명한 얘기죠. 영화 기생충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그죠? 사람은 항상 선을 넘지 않아야 됩니다. 그죠? 어쨌든 이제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거야. 그지? 그럼 이때의 그 기울기 A. 이때는 이제 기울기 A의 최대값이죠. 최대값. 그죠? 가장 커졌을 때 값이죠. 그러면 이게 지금 마이너스니까 X는 6 증가하고 Y는 4 증가했네. 6분의 4. 그럼 3분의 2네. 따라서 A의 최대값, 여기 얼마다? 3분의 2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H. H도 마찬가지입니다. H는 이제 G보다 더 커야 돼. 그죠? 그러면 굉장히 가파라도 괜찮지. 이렇게 가파라도 돼. 그죠? 그런데, 아, 이거 너무, 잠깐만, 이게 좀 그런가? 조금만 줄이자. 너무 좀 얘가 세니까, 설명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다시 좀 바꾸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5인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먹어야 돼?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요점 지날 때까지, 그치? 요점 지날 때까지는 괜찮아. 더 커도 괜찮은 거지, 이건, 그치? 더 커도 괜찮은 거야. 올라가니까, 그치? 하지만 요거보다 내려가면 안 돼. 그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이제 2,5니까, 자, 2 증가했을 때 6 증가하네? 그럼 이때 기울기 3이죠? 근데 이거는 바로 B, 이 HX의 기울기 B의 무슨 값이야? 최소값이 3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그치? 맞죠? 그래서 A 빼기 B의 최대값이면, 자, 가장 크려면 얘는 최대값을 가지고 얘는 이제 빠지는 수니까 빠지는 수는 제일 작아야죠. 그래서 최소값을 가지면 되는 거죠. 그때 이 전체는 최대값을 갖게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따라서 지금 뭐 넣어주면 되죠. 3분의 2, 그 다음에 빼기 3 이렇게 해주면 최대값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이런 문제는 너희들 유리함수에서도 굉장히 많이 분포합니다. 같이 우리가 싸잡아서 이해를 해도 도움이 될 것 같아. 알겠죠? 그 다음 문제. 자, 이 문제는 이거는 그 어려운 문제야. 그냥 어려운 문제인데 너무 좀 그 쉬운 문제만 하는 것 같아서 이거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넣었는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좀 생소한데 자, 지금 요 fx하고 gx가 있는데, 물론 fx가 지금 요 반절을 자르게 되면 서로 일단 역함수 관계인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죠? 근데 그게 2,2에서 만난대. 자연수 k에 대해서 그 gx를 요거를 x축으로 마이너스 k만큼, 그 다음에 ak만큼, 이게 ak가 지금 좀 골 때리는데, 뭐 어쨌든 a는 음이 아닌 실수래. 그죠? 음이 아닌 실수인데, 그러면 이제 이걸 또 위로 올리겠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음이 아닌 a에다가 자연수 k를 곱했으니까 양수일 거 아니야, 그치? 올려서 항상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해야 돼. 그죠? 사실 뭐 선생님 입장에서는 별로 어려울 게 없는데 아이들은 이런 문제 되게 생소할 거야. 왜냐? 흔치 않은 문제거든. 흔치 않아. 뭐 물론 뭐 흔치 않은 문제를 모아놓으면 그 종류가 정말 수만 가지가 넘을 겁니다. 그런 것들을 다 풀어내는 게 사실 진정한 수학 실력이죠. 어쨌든 자, 지금 이 함수를 보니까 지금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k만큼, y축 방향으로 ak만큼 크게 이동시켰죠. 그러면 출발점이, 이 시작점이, 그지? 이 시작점이 처음에는 뭐였죠? 처음에는 그 1,0이죠? 그죠? 여기가 1,0인데 여기서 이제 이게 이동되고 이동됐지, 그치? 맞죠? 그러면 그래, 그렇게 하자. 자, 얘를 자, 일단 이렇게 x축 방향으로 이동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제 1 빼기 k, 0이 되지, 그치? 그 다음 다시 이걸 이제 올린 거죠, 이렇게, 그치? 올린 게 이제 ak만큼 올렸으니까 이 점의 좌표는 1-k, ak가 되겠지. 맞아요? 그죠? 그래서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근데 지금 같은 상황이면은 자, 얘가 이 뭐죠? 이 그래프의 왼쪽 부분과 만나지 않잖아. 그죠? 이렇게 생겨서 보면 요 점에서밖에 만나지 않죠. 즉, 두 점에서 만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란 말이야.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되면 안 되니까. 그러면 자, 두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내가 이런 점이 돼줘야 돼. 이런 점. 맞지? 그래야지 여기 하나, 두 개에서 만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럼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얘기할 거야? 이거를? 이게 좀 어려워. 이 점이 이쯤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게 어렵죠. 그쵸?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1-k다. 그죠? 맞니? 그러면 자, 이 점은 1-k를 대입했을 때 어디에다가? F에다가. 1-k를 f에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고, 너는 그냥 AK지 뭐, 그치? 맞죠? 그럼 그냥 쓰겠습니다. 1-k, ak고 얘는 뭐야? 얘는 뭐 f 1-k야. 그죠? 아이씨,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점을 써야 되니까 1-k, 1-k다. 이렇게 우리가 써줘야겠지, 그치? 그러면 이 점의 y좌표랑 이 점의 y좌표를 비교해보잔 말이야. 그럼 너랑 너랑 비교했을 때 어떻게 돼야 돼? 너가 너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지. 이게 핵심 포인트야. 그게 돼야 돼, 그게. 오케이? 아하, 어렵다, 그치? F 1-k가 AK보다 이상이다. 이렇게 돼줘야 돼. 맞아? 그래야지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자, 4분의 1에다가 1 빼기 k의 제곱 플러스 1, 그 다음에 AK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여기서 문제야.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지가 굉장히 좀 애매합니다. 자, 보시면 자, 지금 k는 자연수야. 자, 여기 자연수 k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a는 그냥 의미 아닌 실수인데 그 녀석의 최대값이 이렇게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치? 그러면 이걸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가 되게 어려운 내용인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이거를 어떻게 할까? 자, 일단 자, 4분의 1을 이걸 묶어줄게. 4분의 1. 그럼 얘는 4분의 1로 묶게 되면은 자, 이게 어떻게 돼? 1 빼기 k의 제곱 플러스 4죠. 자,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이렇게 괜찮니? 정리하기 위해서야. 그 다음에 이제 4분의 1, 그 다음에 저거 정리하게 되면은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5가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지금 주인공이 a다 보니까 이걸 k로 내가 나눠줄 거야. 즉 k분의 1을 곱해주는 거죠. 그럼 4분의 1 k 더하기 k분의 5 빼기 2. 자, 느낌 와? 느낌 와? 이건데, 자, 이것만 딱 보면 이게 왠지 산기평균 그 필이 느껴지지. 산기평균 필이 느껴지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우리가 k 더하기 k분의 5가 산기평균을 얘기하면 2 루트 5죠. 그래서 이 녀석이 최소값이다라고 하면 안 됩니다. 이놈의 최소값이 이렇게 된다라고 보면 안 돼. 왜냐하면 k가 자연수거든. 이때는 봐봐. 너랑 너랑 같을 때니까 k가 k분의 5가 될 때야. K가 루트 5일 때지. 루트 5는 한 2.2쯤 되겠지. 2.2, 그치? 그래서 2.2가 2에 근사하니까 2일 때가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그치? 지금 이거 안 돼. 그치? 어떻게 해줘야 돼? K 더하기 k분의 5가 여기서 이제 얘가 얼마일 때? 야, 2일 때야. 2일 때? 그럼 어떻게 돼? 그러면은 얘는 그때 값은 2 더하기 2분의 5, 그럼 2분의 9가 되겠다. 2분의 9. 그쵸? 3일 때도 해볼까? 3일 때는 벌써 얘가 3을 줘봐. 3, 3. 그럼 어떻게 돼, 얘는? 3 더하기 3분의 5. 그럼 3분의 9. 3분의 14지. 그치? 얘는 4.5인데 얘는 벌써 4. 뭐 한 6쯤 되나? 하여튼 좀 더 크죠? 5에 근사하지, 그치? 맞죠? 그래서 얘가 더 작은 거야, 그치? 그래서 지금 너의 최소값이 2분의 9란 얘기야. K가 자연수니까. 너의 최소값은 2분의 9.
그러면 이 값이 얼마 나오죠? 이 값 계산하게 되면 얘 2분의 4잖아. 2분의 5. 그러면 2분의 5를 곱하게 되면 8분의 5. 그래서 A의 최대값은 8분의 5가 정답이 되는데 문제는 뭐다? 지금 또 없죠? 그죠? 그럼 뭐야 이거? 문제가 틀린 문제지, 그치? 그죠? 아, 괜히 이거 고민스러웠네. 아, 씨. 왜냐하면 일단 답부터 쓰고 답이 뭐다? 제가 2분의 5, 8분의 5였지. 8분의 5. 8분의 5가 답이야. 어? 오케이? 근데 왜 이런 내용이 나왔냐? 지금 보니까, 검토해보니까 지금 이런 내용으로 지금 문제를 지금 접근을 해서 답을 냈네, 지금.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해서 해볼게요, 한번. 그럼 이게 2루트 5거든? 그죠? 2루트 5라고 치면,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걸 계산 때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하면 뭐 2분의 루트 5, 그 다음에 빼기 2분의 1이지? 그러면 이게 저쪽으로 들어가면은 P는 마이너스 1, Q는 1로 볼 수 있는 거지. 그죠? 마이너스 1하고 1이니까 곱해서 이거다 라고 했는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K가 자연수란 말이야. 이거 난 참 너무 어이가 없는 게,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이걸 뭐 완벽하게 다 풀어보고 강의를 찍는 게 아니고요. 그냥 대충 그냥 나는 잘 푸니까 거의 뭐 이제 수학 지존이니까 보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하고 그냥 찍다 보니까 답이 안 나와. 나도 황당하지. 검토를 해보는 거죠. 근데 검토를 해보니까 지금 이런 어떤 거로 이거를 답을 냈더라고. 그러면 이걸 낸 놈이나 이거를 풀어서 이걸 답을 낸 놈이나 내가 볼 땐 그 놈이 그 놈이야. 비슷한 거야 이건 진짜. 어? 아주 진짜, 응? 야, 이거 수학을 진짜, 수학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게 너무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어쨌든, 그죠? 어쨌든 이 문제는 오류다. 그죠? 정답은 A의 최대값은 8분의 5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알겠지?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어쨌든 상기평균 적용할 때 우리가 반드시 주의해야 될 점이 뭐다? 그 최소가 되는 상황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돼. 알겠어? 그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다. 자, 오케이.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최대 최소와 관련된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사실은 굉장히 많은 유형이 존재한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진짜 문제를 다 풀어보셔야 돼. 다 풀어보셔서 다양한 패턴의 문제를 좀 풀어보셔야 대응할 수 있을 만한 실력이 충분히 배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